안녕하세요, 차트도사입니다. 오늘 시장은 휴장이었는데 얘기할 건 많아서 잠깐 영상을 켰는데요. 네이처셀 이 종목 들고 계신 분들 지금 속이 얼마나 타들어가고 있는지 솔직히 너무 잘 압니다. 상한가 삼 번 쏘고 딱 육 거래일 만에 거의 삼십 퍼센트 가까이 빠졌거든요. 말이 좋아 조정이지 이 정도면 가격 낙하산이 아니라 멘탈이 낙하산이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건 단순히 빠졌다 무섭다로 끝날 이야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은 그래서 이 하락 뒤에 진짜 숨은 의도, 그리고 이 종목을 움직이고 있는 세력들의 생각까지 전부 뜯어보겠습니다. 자, 우선 먼저 봐야 할 건 주가가 왜 여기까지 밀렸냐는 거죠. 보통 이렇게 급등한 종목은 과열 해소 구간이 한 번쯤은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은 조금 달라요. 단순히 숨 고르기라 보기엔 너무 정교하고 너무 집요하게 눌리고 있어요. 반등 시도만 하면 눌리고 또 살짝 올라가면 다시 눌리고 기어이 거래량도 줄면서 개인들만 손바뀜 되는 구조. 달리는 차에 브레이크를 밟는 게 아니라 뒤에서 누가 계속해서 밀고 있는 느낌이에요. 물론 지금도 시장엔 이런 말이 있죠. 개인들 매수세가 꾸준하니까 개미들이 주도하고 있다. 근데 그 말 정말 액면 그대로 믿으셔도 될까요? 우리가 보는 개인 순매수 숫자, 그게 진짜 개인일 수도 있지만 특정 기관 계좌가 개인으로 위장되어 있는 경우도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정확히 단정을 못 짓지만 지금 흐름은 개인들만을 위한 시장은 아닙니다. 그리고 왜 하필 지금 이 자리까지 밀었는가? 주가는요, 이만 사천오백 원을 기준으로 중요한 지지대를 하나 시험하고 있어요. 여기 무너지면요, 진짜로 털리는 거거든요. 그럼 왜 이런 흐름을 만들까요? 주가라는 건 사실 엘리베이터 같은 거예요. 위로 올라가기 전에 한번 일 층을 내려와야 사람을 비워내고 그 다음에 원하는 사람을 태울 수 있는 구조예요. 근데 지금 네이처셀은요, 정상적인 엘리베이터가 아니라 일부러 고장난 것처럼 보여주는 겁니다. 내릴 수밖에 없게 겁나서 뛰어내리게 만들고 그 다음에야 다시 움직이겠다는 거죠. 그리고 이 구조는 과거 에이치엘비나 셀트리온에서 우리가 수없이 봐왔던 패턴이에요. 반복이죠. 자, 그러면 이 흐름의 본질은 뭐냐? 저는 단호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건 식약처 재료가 아닙니다. 식약처는 아직 결과도 안 나왔고 어쩌면 더 미뤄질 수도 있어요. 결과도 안 나온 국내 품목허가 재료보다는 지금 미국 시장 진출을 앞두고 있는 FDA 재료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조인트 스템은 이미 일본에서 상용화됐고 에프디에이가 임상 삼 상을 인정했다는 건 미국 진출에 한 발 다가갔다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지금 네이처셀이 비벌리힐스에 있는 줄기세포 보관센터까지 열면서 미국에서의 브랜드 마케팅도 슬슬 시동을 걸고 있어요. 이 종목의 핵심 모멘텀은 국내 식약처가 아니라 글로벌 시장 확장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왜 이렇게 흔드냐? 그건 명확합니다. 이건 물량 털기입니다. 시장에서 세력의 본질은 가장 싸게, 가장 많이, 가장 쉽게 사는 거예요. 이걸 위해 필요한 게 뭐냐? 개인의 투매. 개인들이 공포에 질려서 던져야 그 물량을 고스란히 주워 담을 수 있어요. 그리고 그런 상황은 어설픈 반등보다 의도적인 무너짐, 그리고 이탈된 지지선을 통한 실망 매도에서 나오거든요. 지금이 그 구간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게 단기 재료냐 아니면 장기 모멘텀으로 이어질 수 있냐? 어, 답은 둘 다 될 수 있다입니다. 식약처 이슈는 단기 재료예요. 결과가 나오면 반응을 하고 끝날 수 있거든요. 근데 FDA 그리고 빅파마 협업 가능성, 브랜드 확대 전략이 맞물리면 글로벌 세포치료제 테마로 전환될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다만 지금은 그림이 완성되기 전에 흔들기 구간이라는 것, 이걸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정리하면요. 지금은 흔드는 구간이고요. 기대감만으로 판단하기엔 수급과 흐름이 너무 세력적이거든요. 이럴 땐 냉정함이 생명이에요. 허황된 기대보다 만약 실패하면 어떻게 할 건가를 한 번쯤은 미리 시뮬레이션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야 어떤 결과가 오든 멘탈이 털리지 않아요. 시장이 그만큼 뜨겁게 흔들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조금은 차갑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지금처럼 의도가 맞는 장세에서는 감정보다는 구조를 봐야 합니다. 일단 이 구간에서 가장 먼저 느껴지는 게 이거 반등 나오기엔 너무 밋밋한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실 거예요. 맞습니다. 지금은 반등 시도가 아니라 조정 흐름이 우세한 국면이에요. 상한가 이후에 육 거래일 연속으로 빠졌고요. 삼만 육천오백 원 고점 대비로 보면 약 삼십 퍼센트 조정입니다. 근데 이게 그냥 눌림인가 아니면 진짜 털기인가? 우선 거래량부터 볼게요. 이틀간 거래가 급격하게 터졌어요. 이십삼 일 보시면 고가에서 마감까지 갭 차이가 십팔 퍼센트예요. 외국인이 이날 백십억 던지고 기타 법인 물량도 이십억 나왔어요. 근데 이후로는 거래량이 눈에 띄게 줄어들면서 조정받고 있죠. 자꾸 저항대 부근에서 외국인 매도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확실하게 외국인 수급이 종목을 움직이고 있고 다음 주 중으로 외국인이 다시 들어오지 않는다면 추세가 꺾일 것도 염두에 둬야 합니다.
그 다음은 이평선 보시면 지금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전부 다 하방으로 꺾였어요. 주가는 그 아래에서 머물고 있습니다. 이동 평균선 기준으로도 현재는 추세 이탈에 가까운 모습이에요. 이럴 땐요, 반등을 무작정 기대하는 게 아니라 구조가 바뀌었을 때 잡는 거다. 그럼 이제 가격 구간별로 정리해 볼게요. 지금 기준으로 가장 중요한 지지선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여기가 무너지면요, 아래 구간이 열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지지를 기대할 구간이지 무작정 진입할 자리는 아니라는 거예요. 반대로 반등 시에는 단기 저항은 삼만 원대. 이 자리는 예전에 거래가 물렸던 구간이라서 바로 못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구간은 딱 중립보다 아래, 추세 전환 직전 탐색 구간이에요. 세력 입장에선 더 털려면 이만 오천 원은 살짝 깨야 하고, 반대로 올릴 거면 지금부터 여기서부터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밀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부터 방향이 결정될 구간에 들어온다는 말입니다. 내일 그리고 다음 주가 중요하게 되겠는데요. 거래량은 줄었고 추세선은 하락으로 기울었고 지지는 아직 유효하지만 그 유효함이 지켜지느냐 무너지느냐를 보는 자리입니다. 수급은 정말 냉정하게 봐야 됩니다. 왜냐면 지금 이 종목은 누가 사고 있느냐보다 누가 팔고 있는지가 훨씬 중요한 시기거든요. 먼저 개인부터 보면요. 한눈에 봐도 사월 한 달 내내 압도적인 순매수 흐름이에요. 특히 사월 십오일엔 무려 백팔십구억이 들어왔고요. 사월 이십삼일 고점 구간에서도 백십구억 넘게 매수했습니다. 근데 이게 무슨 뜻일까요? 상승 구간 대부분을 개인이 책임졌다는 얘기고 결국 지금 눌림 구간에서 털릴 주체도 개인이라는 겁니다. 이 말은 좀 아프지만 세력이 털고 싶어하는 물량이 지금 개인 쪽에 집중돼 있다는 뜻이에요. 그럼 외국인은 어땠느냐? 사월 전체로 보면 거의 매일매일 매도세가 이어졌고 특히 사월 이십삼일 고점 부근에서 하루에 백십억 넘게 던졌습니다. 외국인은 지금 방향보다는 단기 대응 중심의 전략이라는 거예요. 쌀 땐 줍고 고점 근처에서 턴다. 즉 세력이라기보다는 숏커버 내지 단기 매매 성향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주체, 기타 법인 쪽 흐름을 봐야 돼요. 알바이오로 추정이 되는데 이십팔일부터 이백삼십억 규모로 장내 매도 예정이었어요. 이십삼일부터 매도세에 동참한 걸로 보이거든요. 고점 부근에서 매도에 동참하더니 지금은 지지대에서까지 꾸준하게 팔고 있어요. 이건 의도가 확실한 거거든요. 일단 육 일간 나온 물량이 구십사억이니까 백사십억 정도 더 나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정리하면요. 지금 구간은 개인이 가장 많이 들어와 있고 외국인, 기타 법인은 확실히 매도 추세에 있어요. 그럼 결론은 하나예요. 기타 법인은 예정된 매도 물량을 채울 때까지는 매도세가 이어질 거고 다음 주부터 외국인이 개인 물량을 다시 가지러 오느냐가 핵심이 되겠습니다. 손절할 자리는 아닌데 매수 타이밍은 더 기다려야 된다. 외국인 매수 전환 타이밍을 확실하게 보고 알바이오 매도 물량이 마무리되는 시점, 그때가 매수 타이밍이 될 수 있겠습니다. 지금 수급은 방향이 아니라 구조를 보여주고 있는 거다. 이 부분 놓치지 말고 기억을 해두셔야 됩니다. 지금은요, 주가가 문제가 아니라 마음이 흔들리는 시기입니다. 조정이 길어지면 내가 틀렸나 싶은 생각 한 번쯤은 누구나 들죠. 근데 그럴 때일수록 지표보다 중요한 게 판단 기준이에요. 지지선은 깨졌는지, 세력은 나갔는지, 수급 구조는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있는지, 이걸 단순한 가격이 아니라 구조로 해석해야 버틸 건 버티고 나올 건 나올 수 있거든요. 지금 흐름은 분명히 흔들기 구조의 마무리 국면에 들어와 있습니다. 어설프게 겁먹고 던지기엔 너무 늦었고요. 아무 기준 없이 들어가기엔 아직 너무 빠릅니다. 이럴 땐 감정보다 나만의 기준이 필요합니다. 제가 다음 주 기준으로 업데이트된 자료를 준비했는데요. 외국인 기관 수급 흐름, 향후 일정, 그리고 예상 시나리오까지 전부 종합해서 정리해둔 타점 자료가 있습니다. 공일공 팔육칠이 사육공육 셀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혼자 판단이 어려우시면 그 기준부터 한번 받아보셔도 좋습니다. 제가 지금 구독자님들하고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이 프로젝트는요, 크게 먹고 나오자 이런 건 아니고요. 매일 확실하게 움직이는 종목, 그 중에서도 급등 흐름 초입에 있는 주도주만 딱 선별해서 그날 진입해서 그날 정리하는 방식이에요. 이걸 실시간으로 정리해서 텔레그램 방 안에서 알려드리거든요. 보시는 것처럼 매수 타점, 익절 타점 그대로 따라오실 수 있게 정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고요. 거래가 많은 오전 시간대에 당일 재료가 있는 주도주로 안전하게 딱 한두 종목만 하고 있으니까요. 하루 목표는 오 퍼센트예요. 높지 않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요. 이게 하루하루 쌓이면 한 달이면 계좌가 두 배 정도 될 거거든요. 첫 달에는 삼백으로 시작하잖아요. 하루에 오 퍼센트씩 수익 쌓으면요. 한 달 뒤엔 육백만 원 계좌가 됩니다. 그러면 다음 달엔요. 육백만 원 진입해서 수익률은 똑같아요. 이제 계좌는 천이백만 원이죠. 그리고 그 다음 달엔 천이백에서 이천사백. 중간에 구백만 원은 출금할 거예요. 구백만 원 정도는 기분 좋게 꺼내 쓰는 거예요. 가족 외식 한 번, 부모님 용돈 한 번. 이런 게 진짜 수익을 체감하는 순간이잖아요.
그 다음엔 천오백 진입해서 삼천만 원, 오 개월 차엔 삼천으로 육천 만들어요. 육 개월 차에는 목표를 달성합니다. 그 이후부터는요, 투자금은 고정하고 수익만 분할 인출합니다. 이게 제가 말씀드리는 현금화 중심의 수익 구조인데 이걸 가능하게 만드는 건 단 하나거든요. 매일 주는 시그널의 정확도예요. 제가 정말 중요하게 보는 조건은요, 시세를 끌어올릴 만한 재료가 있는지, 단기 세력 매집 흔적과 수급 흐름이 감지됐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타이밍은 언제 진입하고 언제 나올 것인지예요. 자, 여러분, 결국 혼자 버티느냐 함께 가느냐의 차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혼자 판단하고 혼자 감당하고 혼자 책임지면 불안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함께 하다 보면요, 훨씬 오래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프로젝트를 추천이 아니라 함께하는 수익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문자는 아래 번호 공일공 팔육칠이 사육공육 번으로 참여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 백만 원이든 삼백만 원이든 내가 가진 자금으로 최대한 효율적인 구조를 만들 수 있다면 그게 진짜 실전 투자인데, 하루 오 분만 확실한 타점 따라가고 매달 일정 수익을 현금화하는 구조, 그게 이 프로젝트의 핵심이거든요. 저는 이 흐름을 한 사람이라도 더 제대로 경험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매일매일 시그널을 드리고 있고요. 오늘 이 영상도 그런 마음으로 전해드렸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